좋아, 좋아.
진짜 너 같은 친구, 너 같은 친구, 너는 진짜 진짜 완전 완전 진짜 완전 짱이지.
아직도 모자라요? 아, 우리 띠는 어떡해.
어.
아, 네, 원영. 우리 원영 형이 일단 멘트 좀 시작 좀 해주시죠. 그래요. 아, 이번 공연의 주인공이니까.
아, 진짜로.
예. 아, 물 좀 일단 드시고. 네, 특별하게 저희 세 명이 이번 저희 PALMTREE ISLAND 안에서 알라딘을 하고 있는 저희 세 명이 이렇게 이 무대를 꾸며봤는데, 혼자 진이고 또 저와 우리 경라디는 둘 다 알라딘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어서, 예, 오늘은 이렇게 셋이 한번 꾸며봤습니다.
네.
어떠셨나요? 이제 좀 숨 좀 돌리셨나요?
네, 돌렸습니다.
예, 예. 이 마이크가 이게 여기 붙어있네, 신기하게.
아,
예.
어땠어요? 여보세요?
아, 물을 먹었다. 마이크 하나만 갖다 주세요.
마이크 하나만 핸드마이크로 바꿔주세요.
아, 이건.
지금 보니까 땀을.
아, 솜이 빠졌네.
아,
아, 나 마이크 안 들고, 아,
아니, 분명히 본 공연보다는 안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.
네.
등장 자체가 저기서 하면서. 와, 근데 역시 여러분들 알라딘 많이 보셨네요. 그죠? 정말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했습니다. 무대 위에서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.
저희 지금 진이 하시는 거 저희 무대를 뒤에서 지금 다 같이 배우들과 함께 보고 있었는데 모니터 보면서 그냥 다들 똑같은 말 한마디밖에 없었어요.
네.
잘한다.
어? 우리도 그랬는데.
아, 그리고 똑같이.
저기 상수에서.
저는 여기 하수에서 있었는데 계속 우리 모든 배우가 진짜 잘한다.
네, 상수에서. 야, 잘한다.
제가 이 알라딘을 하지 않았다면 팜트리를 만날 수가 없었겠죠. 네. 그래서 저는, 아, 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. 그냥 대사에서는 항상 주인님, 주인님 했는데, 진짜로 주인님이 되셨습니다. 네. 여기 또, 여기도 주인님이 계시고, 양 주인님 계시고, 네, 두 분에서 양 주인님이 계십니다.
양 주인님.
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희가 이게 알라딘 팀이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기가 이제 좀 이렇게 드물다 보니까 모인 김에 뭐 저희가 알라딘 준비하면서 뭐 에피소드나 혹은 뭐 재밌었던 실수담이나 혹은 뭐 여기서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좀 들어볼까요?
네. 한번 해보실까요?
<laughs>
근데 사실 재밌지 않은 너무 큰 에피소드가 있었잖아요.
뭐요?
아, 발목 부러진 거?
너무너무, 네, 그렇죠.
아, 네. 발목 부러졌었는데.
잊을 수 없는 에피소드.
근데 지금 너무 튼튼해졌습니다.
네.
여기가 근육이 더 좋아요.
심지어
아니다? 네.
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. 전보다 더 건강해졌다고 했으니까 역시 재활치료와 함께
지금은 어떠신가요?
최고예요.
다리.
그렇습니다. 네.
오늘 많이 귀여우시네요. 예. 아, 정말 이렇게 알라딘 팀 우리 세 멤버가 함께 꾸며봤는데요. 알라딘은 여기까지죠?
그렇죠.
네.
네. 알라딘 파트.
또,
없어요.
아쉽지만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곡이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. 예. 저희가 항상 아낌없이 퍼주는 약간 나무 PALMTREE 아일랜드거든요.
그렇죠. 아, 그렇죠.
예, 그러다 보니까 예,
20곡이 넘게 남았잖아요. 20곡이.
네.
알라딘은 끝이 나지만 예, 앞으로 또 다양한 우리 작품들 그리고 또 멋진 노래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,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럼 그 다음 무대 뭐 재밌는 얘기들 또 저희가 토크할 시간이 많아요. 생각보다. 또 재밌는 얘기는 또
맞아요.
아껴놔야죠.
다음 코너에 또 하기로 하고요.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재연을 기다리고 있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. 디어 에반 핸슨의 무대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예!